뮤즈대쉬. 리듬게임과 점프 액션을 섞은 것 같은 게임으로 플레이해보면 리듬게임보다는 쿠키런이 생각난다는 사람이 많은 게임입니다. 첫인상은 그다지 좋지 않았어요. 리뷰어들이 싱크가 맞지 않는다 라는 단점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싱크가 맞지 않는 리듬게임? 이거 완전 보스 없는 다크소울 아니냐? 하고서는 그냥 묻어놨던 그런 게임이었죠. 근데 세상에 팔십 퍼센트 세일을 하는 거예요. 오백팔십 원짜리 게임? 이건 똥게임이어도 사죠. 바로 찾아가서 다운받았죠. 시각적인 퀄리티는 이미 영상으로 봐서 보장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한치의 고민도 없이 게임을 질렀는데 완전히 신세계였어요. 이야기에 앞서 잠깐 리듬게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가죠. 리듬게임은 어디에 주로 있나요? 오락실에 있는 아케이드 게임기 혹은 모바일 게임이 주를 이루거든요. 왜냐? 리듬게임에서는 치는 느낌, 즉 타격감이 가장 중요하고, 그런 타격감은 모바일처럼 화면에 있는 노드를 직접 클릭하거나 아케이드 게임처럼 몸을 움직일 때 훨씬 격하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뮤즈대쉬는 모바일로 처음 출시될 때 노드를 직접 클릭하는 방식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나누어 터치하는 방식으로 위아래의 노드들을 때려잡는 그런 게임이었죠. 그럼 타격감은 어디서 잡았느냐? 이미 봐서 다들 아시겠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가 박자에 맞춰 적을 때립니다. 적을 타격해서 쓰러뜨린다는 액션이 결합되다 보니 훨씬 더 타격하는 맛을 살릴 수가 있었던 거죠. 플레이어 대신 캐릭터가 타격하게 되면서 캐릭터를 변경하면 전혀 다른 손맛을 느낄 수 있다는 장점도, 여러 캐릭터들을 수집할 수 있는 추가적인 재미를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었죠. 개인적으로는 흐물흐물한 생선이나 종이로 때리는 느낌보다 칼로 찌르는 캐릭터가 훨씬 이 손맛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큰 장점은 노드가 오는 길이 단 두 줄이라는 거. 컴퓨터에서는 디에프가 위에 있는 길을, 제이케이가 아래에 있는 길을 공격하는 키로 단 두 가지 길밖에 없는 구조이죠. 리듬게임이 진입장벽이 높은 이유 중 하나가 보이는데도 피지컬이 따라가지 못해 치지 못하는 답답함인데, 노드가 움직이는 길 자체를 두 개로 줄여버리니 그런 답답함은 많이 줄어드는 편입니다. 리듬게임의 초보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면 고인물들에게는 너무 쉽지 않겠느냐? 어... 그럴까요? 싱크가 안 맞는 문제는 모바일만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이미 해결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노드가 나오는 길은 둘뿐이지만 통통 튀어서 오는 노드, 빠르게 나타나는 노드, 보였다가 사라지는 노드 등 다양한 종류의 노드가 존재하며 노래의 분위기에 따라 배경과 노드의 모양도 바뀌니 아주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모든 퀄리티의 게임을 삼천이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즐기는 건 물론 여태까지의 모든 곡과 앞으로 곡 업데이트까지 해주는 삼만 사천 원짜리 갓 디엘씨까지 정말 흠잡을 게 많지 않은 게임이었습니다. 대놓고 선정적인 캐릭터들과 일러스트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이런 것에 극호인 사람들은 물론 불호인 사람들에게도 게임 화면은 그렇게 거부감 안 느껴져 try try를 해볼 수 있을 만한 뮤즈대쉬 리듬게임 입문작으로 어떠신가요?